자, 고릴라를 이거는 이제 속도를 올리기용으로 약간 성검을 든 것 같은데. 자, 응가 어느새 체력이 거의 바닥. 그렇죠. 로우 떨궈주고 타는데, 자, 그렇죠. 이거 좋은 판단. 자, 개부 이제 각성을 통해 올라간 스탯으로 이제 한 방에 넘어가 줍니다. 자, 155초 남았는데, 자, 다운. 근데 제가 하나 말씀드리자면 지금 이 11대 멤버가 베스트 멤버가 아니에요. 리방할 기회 한번 줄까? 멤버 힘드냐? 템은 버리지 말게. 그건 뭔 개같은 놀입니까? 그럼 그게 11대1입니까? 야, 그러면 의미가, 야, 나 할 때도 니네 다 버리잖아. 아니, 이거는 상관이 없어. 나 할 때도 다 버려도 나 성공해. 야, 그래, 그러면은 만약에 지금 11대1 하는 멤버 다 듣고 있을 거 아니야. 만약에 얘가 지금 세 판 기회 남았지. 세 판 중에 두 판 다 성공을 못하고 마지막 판까지 간다. 그럼 템 버리지 마. 템 안 버리지 마. 막판까지 가면 템 버리지 마. 아니, 내가 봤을 때 근데 너네 봤잖아. 템 버렸어도 얘 성공할 가능성이 보였잖아. 충분히 성공한다니까? 자, 지금 바주카를 지금 막 마구마구 써주고 있는데, 자, 스피드 물약, 그쵸. 하나하나도 먹어준다면은 굉장히 편하게 넘어다닐 수 있기 때문에 좋은데, 자, 역시나 물약 호락호락하게 넘겨주지 않죠. 자, 파란 물약 달리면서 집었고 두 번 만에 마실 수 있고, 이게 보통 이 정도 인원이면은 한 명을 잡으려다가 팀킬이 막 나오고 하기 마련인데, 여기는 숙련된, 뭐라 그래야 되지? 숙련된 다굴러라 해야 되나? 다굴러들이기 때문에 팀킬이 거의 없어요. 자, 일부러 하는 사람 아닌 이상. 자, 고릴라로 지금 벌써 두 명 딱, 아우, 위험했고요.
자, 개부 각성. 이거 이번 판 굉장히 위험합니다. 지금 체력도 지금 200초 남은 상황에서 지금 4명이 죽은 상황에서 지금 반피라는 거는 굉장히 위험한 상황입니다. 근데 약간 지금 얘가 로봇에 약간 장인이 로봇에 약간 집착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은데, 저는 로봇보다 고릴라가 더 좋다 생각하는데 오히려 고릴라는 잘 안 먹네요. 자, 이렇게 두 번의 기회가 남았고요. 막판까지 간다면 막판은 무기 버리기. <laughs> 응가 말했다. 아, 근데 무기 안 버리면은 성공할 것 같은데. 자, 이제 네 번째 판이죠. 자, 네 번째 기회판. 자, 물약 마셔주고 달립니다. 자, 폭탄으로 와우! 와우, 이거는 의도치 않은 본인에게 콤보를 넣는 상황이 나왔고요. 자, 물약 먹은 거 체력 다 날리고 지금 노란 피입니다. <laughs> 아, 왜 이렇게 즐겁냐?
Tu libera con la papaya.
아, 붕붕 바리봉님 20개로 팬클럽 가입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약간 혼란을 틈타 팬가입 하시는 분들에겐 큐큐 30일 들어도 돼요.
Oh.
자, 지금 바주카를 들어줬는데 이 바주카를 정말 잘 활용하게 될 경우 이 바주카 하나로 100초 이상 뻐길 수 있습니다. 내가 11대1 용병 루시퍼로 두 판 안에 성공하면 100개 건다고? 아니, 됐어. 100개면 안 할래. 그냥 악세 분석하러 갈래. 100개에 내 멘탈을 줄 순 없어. 안 돼.
자, 무기 버리지 마세요. 이제 마지막 판입니다.
Primera con la papaya.
아니, 100개의 내 멘탈을 버리기 싫어. 솔직히 확률 가능성이 굉장히 낮거든? 근데 멘탈을 버리기 싫어. 자, 바주카. 지금 바주카가 지금 요쪽에 하나 더 남아있기 때문에 무기를 버리지 못합니다, 사람들이. 이 바주카만 잘 활용해도 시간 굉장히 뻐길 수 있어요. 자, 폭탄 던져주고. 아우! 자, 본인도 맞았지만 한 명 다운. 아, 바주카를 영리하게도, 정말 영리한 건지 영악한 건지 버리지 못하니까 본인이 써버립니다.
Hello, Papayina. Primera con la papaya.
자, 지금 독에 걸린 상황. 이거 제자리에서 집었기 때문에 두 번 만에 마시진 못합니다. 한 번, 두 번 마시고 벽에 던지고 마시면은 한 번 더 마실 수 있죠. 자, 고릴라, 고릴라, 고릴라. 아니, 이거 뭐, <laughs> 이거는 제 경험상 저 상황은 고릴라를 짚고 있는 걸 알면서도 뭔가 넘어갈라 하다가 이제 넘어가면 죽을 것 같다가 이제 순간적으로 이제 그 넘어갈 점프하는 순간적으로 이제 본인이 갈등을 한 3만 번 이상 했을 거예요. 이제 그러다가 이제 결론이 안 나서 이제 중간에 빠져버린 건데, 저런 상황 뭐 익숙하죠. 그 짧은 순간에 고민을 엄청 많이 한 거예요. 자, 이거는 뭐 이거 성공하면은 제가 상금 3만원 드릴게요. 야, 마무리. 아, 이분 이걸 못해서야. 자, 여러분 일단 추천 아직 안 누르신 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고, 현재 추천이 81개네요. 방종 미션가 하려면 추천 250개입니다. 자, 오늘의 장인을 이겨라는 여기서 이제 끝이긴 한데, 아, 이 친구 11대 솔직히 성공할 거라 생각했는데 수고했어. 상금은 내가 영원 꼭 전달해주도록 할게.
오케이, 수고했어. 다음에 아니다, 수고했어. 자, 일단 장인을 이겨라 끝났고요. 아까 야, 두 판 안에 100개라 그랬지? 자, 장인에게 이렇게 하는 거더라도 좀 알려주기 위해서 지금 제가 해볼게요. 뭐야? 자, 하겠습니다. 아, 네, RP를 충전했다고 하네요. 네, 그럼 안 할게요. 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